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현대식품관 이벤트 있어서 요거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현대식품관 투홈 들어가 줄게요. 자, 그럼 이렇게 나오는데 현대식품관은 말 그대로 현대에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벤트 한번 볼게요. 자, 현대식품관 십일월 한정해가지고 어, 신규 가입하시면은 새벽 투홈 오십 퍼센트 할인 쿠폰하고 무료 배송 쿠폰 주고 있거든요. 요렇게 주고 있고, 그리고 요렇게 뭐 도마 구천칠백 원, 보관용기 천 원 뭐 이런 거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회원가입 하실 때 친구 추천하고 가입하시면은 H포인트 이천 점 주니까 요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추천 왕한테는 뭐 요런 거 준다고 하네요. 자, 일단은 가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원가입 누르신 다음에 가입하시면 되는데 H포인트 통합 회원가입을 하셔야 돼요. H포인트 이전에 제가 몇 번 올렸으니까 어, 아이디 있으신 분들 있을 거예요. 만약에 아이디가 없으시다, 자, 그러면은 카카오톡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다가 현대백화점이라고 검색하세요. 그럼 이렇게 쭉 나오는데 충청점 있거든요. 충청점 요거 요거 채널 추가하시고, 채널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H포인트 가입 시 스타벅스 있어요. 요거 있으니까 어, H포인트 가입하실 때 추천인 코드 사칠공공구 입력하신 다음에 이거 있죠, H포인트 요거 가입하실 때 추천인에 사칠공공구 입력하시면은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니까 요거 참고하시면 돼요. 그리고 H포인트 가입하시면은 요런 거 푸시 삼천 포인트 뭐 이런 거 있으니까 요것도 한번 쭉 보시면 돼요. 어 그리고 H포인트 친구 추천해서 가입하는 거는 가입하신 분이 천 포인트 밖에 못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입하실 때는 요걸로 스타벅스 하나 받고 가입하는 게 맞아요. 어차피 스타벅스 하나 정도면 무난합니다. 자, 다시 현대식품관으로 들어올게요. 그런 다음에 여기 신규 회원 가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요렇게, 자, 그럼 요렇게 H포인트 통합 회원 가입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보시면 추천에 입력하는 곳이 있거든요. 여기다가 디에이이알 삼 요거 쓰시면 돼요. 요거는 제 겁니다. 제 거는 요겁니다. 디에이이알 삼 요거는 제가 고정 댓글에 써놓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회원가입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원가입 해주시고요. 친구 추천에서 받은 H포인트는 십 분 정도 소요가 된다고 하니까 요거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요렇게 쿠폰 쭉 있으니까 요것도 참고하시면 돼요. 이제 도마랑 요런 거 싸게 살 수 있는데 아직 입고가 안 됐으니까 입고 되면은 또 같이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쿠폰들을 또 받아야 돼요. 일단 카카오톡에서 현대식품관 요거 친구 추가 해줄게요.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채널 추가 시 일만 원 쿠폰 있거든요. 요거 쿠폰 받기 누르신 다음에 요거 쿠폰 번호 복사하신 다음에 여기 쿠폰에다가 입력을 해줄게요. 이렇게 쿠폰 등록을 해줬고요. 저는 삼만 원 이상 삼천 원 쿠폰이 나왔네요. 자, 그리고 페이코를 들어가 줄게요. 페이코에다가 현대식품관 검색하시면은 여기 이렇게 나오거든요. 요거는 또 사만 원 이상 결제 시 만 원 할인 쿠폰 주니까 요것도 일단 받으시고요. 그리고 차이, 차이 카드 있으신 분들은 여기 요렇게 현대식품관 구십 퍼센트 할인 있어요. 요거 누르신 다음에 부스트 해주시면 돼요. 요거는 최대 만 원 할인입니다. 십일월 십사일 한 시까지 쓸 수 있어요. 요렇게 부스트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지금 카카오톡 쿠폰, 페이코 쿠폰, 차이 쿠폰까지 받았죠. 차이 쿠폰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요거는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현대식품관 신규 회원가입하면은 받는 오십 퍼센트 쿠폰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주문을 한번 해볼게요. 주문하실 때도 여기서 그냥 하시면 안 돼요. 자, 네이버나 페이북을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네이버 페이 누르시고 여기 포인트 혜택 있죠? 요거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쇼핑 요거 누르신 다음에 야, 여기 보시면은 현대식품관 투홈 있어요. 요거는 요거는 페이북이나 네이버 페이 경유를 하신 다음에 삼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은 네이버 페이 포인트 삼천육백 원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참여하고 포인트 받기 누르신 다음에 하루 이내에 구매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최종 결제 금액이 삼만 원 이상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구매하실 때 어떻게 구매하셔야 되냐면은 이만 원 어치 구매하는 거랑 오만 원 어치 구매하는 게 있어요. 요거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만 원 어치 한번 구매를 해볼게요. 자, 그리고 가입하고 H포인트 이천 포인트 들어오는 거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은 쿠폰 뭐 요런 거 포이바센 요런 것도 있는데 요거는 품절돼 가지고 제이코 되시면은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일단 요거 있으니까 요거 한번 넣어서 같이 해볼게요. 썬키스트 젤리 넣어주고 이제 이만 원어치를 한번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송비까지 이만 원이에요. 저는 그럼 무난하게 요거 쌀떡볶이 요렇게 만 칠천 원어치를 한번 넣어볼게요. 그런 다음에 장바구니 들어가면은 요렇게 있죠? 요렇게 이만 오천 원인데 주문하기 눌러줄게요. 그러면 요렇게 썬키스트 천 원 구매권 들어갔고, 그리고 플러스 쿠폰 새벽 투홈 오십 퍼센트 할인 요거 들어왔어요. 그리고 배송비 무료 쿠폰은 삼만 원 이상 구매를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하시면은 만 이천육백사십 원이 나옵니다. 그죠? 그리고 H포인트 받으신 거 있으면은 뭐 이천 포인트 이렇게 받은 거 같이 쓰면은 좋겠죠. 그러면 이렇게 만 육백사십 원이 나오거든요. 그럼 요거를 차이카드로 결제하시면은 차이 부스트 한 거 있죠? 요걸로 결제를 하시면 얼마가 나올까? 최대 만 원 할인이기 때문에 한 천 원 정도에 결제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만 원어치를. 자, 요게 이제 일 안이고요. 이 안을 알려드릴게요. 이 안은 오만 원 이상 결제를 하셔야 돼요. 자, 헷갈리니까 떡볶이로만 보여드릴게요. 오만 천 원 나오죠? 요거 주문하기 눌러주시면은 신규 가입 새벽 투홈 오십 퍼센트 할인, 최대 할인 만 원 적용이 됐고요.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이기 때문에 무료 배송 들어가고, 그리고 자, 그럼 요렇게 나오죠? 그럼 요거를 페이코로 결제를 해야겠죠? 사만 천백육십 원을. 자, 그럼 페이코로 결제하면은 만 원이 할인이 더 들어가죠. 페이코 쿠폰 받은 거. 그러면 삼만 천구백육십 원이죠? 그리고 난 다음에 차이카드로 결제를 하면은 얼마죠? 만 원이 할인이 되기 때문에 이만 천구백육십 원이죠. 그러면 오만 원어치를 이만 천구백육십 원에 산 거죠. 일단 그런 다음에 주문하실 때 네이버 페이 경유해서 주문을 하시면은 삼천육백 원 지급이 되죠. 그러면 여기서 삼천육백 원 빼면은 이렇게 나온다. 한 오만 원 정도를 만 팔천 원, 만 칠천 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만 보시면 돼요. 간단해요. 내가 돈을 조금 쓰겠다 그러면 이만 원어치만 담으시면 되는 거고, 어, 내가 할인율을 제일 크게 가져가겠다 그러면은 오만 원어치 담으셔서 구매하시면 돼요. 그리고 현대식품관 살 거 되게 많거든요. 맛있는 거 많이 있으니까 품절된 것도 있고 그러니까 어, 기간 좀 널널하니까 생각보다 잘 찾으신 다음에 맛있는 거 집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아직 구매를 정하지 못해가지고 결제하는 거 못 보여드리는데 뭐 또 천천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중요한 게 요거 새벽 투홈 플러스 쿠폰 있죠. 요거는 말 그대로 새벽 투홈 플러스 쿠폰이에요. 새벽은 뭐죠? 새벽 배송 상품만 된다. 새벽 배송은 뭐죠? 서울 전지역 및 경기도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좀 참고하시고 가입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먹을 거 되게 많고 뭐 유명한 집들, 뭐 맛집 요런 것도 있으니까 뭐 하남쭈꾸미 요런 것도 있고 되게 괜찮은 거 많이 있으니까 잘 보시고, 항상 제가 말하죠. 다 따져 보신 다음에 살 거 있으면 가입하세요. 그냥 막 가입하신 다음에 아, 안 돼요, 살 거 없어요, 뭐 이렇게 얘기하지 마시고 확인하시고 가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